맑다.
당신도 없고.
오. 갑자기 고요해졌어.
어떻게? 사람들이 진짜 없어.
빨간색 조형물에서
우측으로.
빨간색 뭐해서 우측, 여기 가서
저희는 해슬리 햄릿에 왔습니다.
저쪽에도 뭐가 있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지하에 주차를 하고 일 층 로비로 가겠습니다.
음.
이거 왔어요. 가시죠.
음.
체크인을 했습니다.
음.
여기도
아니 다 보여?
고요하다.
여기 이것도 엄마 이것도 넓으네.
너무 내가 잘 보여.
그러니까 나도 근데 내가 너 일로 와봐.
아니야, 이거 거치면 안 보이지 않을까? 여기 어메니티는 바이레도입니다. 내일 조식은 여기서 먹습니다.
어디 어디래? 당신도 없고 아침을 먹어서.
근데 뭐부터 먹어야 돼?
상균이 별로. 그, 근데 어떻게 갖고 왔어? 짠.
하나는 그걸걸요? 쌈장? 이따가 목살 때 먹을 거. 어, 근데 되게 두껍다.
그니까 두툼한 목살이야.
엄마, 이 장어 하나 가져가서 빨리 먹어. 먹었는데 많이? 또 먹어. 응. 장어 가져다 먹으라고. 알겠다고.
저번에는 튀김 싸고 먹었었나?
어, 목살.
아, 좋아.
더 잘라야 되겠다.
굽다가 자르고 굽다가 자르고.
음, 여기처럼 자르면 되지 뭐.
어, 저기 독자. 어, 저렇게 잘라.
까지가
매화심해.
와,
매웠으네.
음.
맛있겠다.
조금 잔인하긴 하다, 우리. <laughs>
새우가 좀 커갖고 뚜껑이 될 수가 있어서
어,
맛있고요. 대가리 같은 경우는 더 익혀서 바싹 익혀 드시는 게 맛있으세요.
아,
구워 먹어요. 저는
그러니까.
음,
새우 잘 안 익혀 먹습니다. 확실히 맛이 생새우는 진짜 좋으세요. 사이즈가 상태가
아, 크다.
진짜 크다.
커서 좋구나.
양식 새우 사이즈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하야, 대하.
어우, 오, 진짜.
오,
진짜 커.
우와.
엄청 커. 먹기 잘했다.
진짜 크다.
그래, 철은 철이야.
어, 가운데는 나 처음 먹어, 이번 철에.
좀 저기 됐네?
아니야, 뭔가 다리 쪽이 좀 덜 된 것 같아.
어,
아니야, 언니, 이쪽으로 보이게 해줘봐.
작은 거 들었네.
그래? 아, 베리들아?
그게 크네. 아니야?
진짜 커.
새우 입 잡고 들어 올리시면 네,
아, 아, 한 껍질을.
아, 오.
네, 요렇게 드시는 게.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는 다.
<laughs>
이건 왜 이렇게 열심히?
왜 이렇게 열심히?
저기잖아. 한 가지에 못 잡여.
아빠 한 가지 뭘 하면
밥도 안 먹고 와서.
어.
저거.
그러니까 몰랐어. 난 다 먹.
아, 장갑을 버렸네.
나도 퍼진 거 싫어.
어, 이 아저씨 어떻게 잘 깠는데. 어우, 뜨거워.
얻을 걸 그랬다.
안 채워도
과연?
음, 무침,
도.
도.
게, 게나,
도.
걸.
걸. 저는 이렇게 입고 아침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이 층 숙소를 지나서 파노라마 센터로 갑니다. 헬스장은 굉장히 조그맙니다. 옆에는 락커도 있고요. 미국식 조찬을 주문했습니다.
또 물 있는 데가 여기 뭐야?
미국식 조찬 한우해장국, 전복 미역국입니다.
어, 그거야.
여기
그런 거야.
거기 좀 가지고,
아니, 여기 건더기 많아.
여기 막,
아니, 됐어, 됐어. 안
밥을 더 밥,
아니, 아니, 아니.
드디어 맑아졌다.
우리 줄을 하나 이런 건가 봐.
응.
과연?
에이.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딱 봐도 못할 줄 알았쥬.
오?
안 빠지진 않을.
있나?
오. 저희는 요렇게 입고 체크아웃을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나
맑다.
이게 무슨 소리야?
노래요.
어. 갑시다용. 어제랑 딴판이야.
거기는 막 이만한 거였잖아.
응.
뭐 주는 줄 알고 온다.
콧더미 막.
대박. 밤 엄청 많다.
무서워.
움직이잖아.
지금 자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돌리는데 밑에. 어.
우와. 세종대왕릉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청목으로 갈 거예요. 이천 쌀밥을 먹으러 갑니다. 와.